음악 감독으로 어, 일하는 거하고 어, guest conductor로 일하는 거하고 굉장히 차이가 나요. 어, 간단히 말씀드려서 이게 음악 감독은 굉장히 큰 책임, 그 책임이 바로 뭐냐 하면 어, 콘서트도 중요하지만 훨씬 더 중요한 게 어떻게 오케스트라를 발전시키냐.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무거운 책임이라고요. 그래서 어, 저는 그, 그것을 오래 했고 이제는 그런 책임을 맡기 싶, 어, 맡고 싶지는 않고 어, 그 대신 이렇게 뭐 서울만 아니라 파리도 그렇고 뭐 이태리도 그렇고 제가 자리 그 그런 그 책임 있는 자리를 어, 맡았을 때하고 비교를 하면 굉장히 마음이 그 더 가볍고 그 친구들 다시 만나서 같이 음악을 하는 그런 느낌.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더 재, 재밌고 어, 어떤 면에서 제가 이제 아이들이 셋인데 걔네들이 이제 아이들, 아이들을 낳잖아요. 그러니까 손자, 손녀, 아, 서울시향은 좀 그렇게, 그렇게 보여요. 그러니까 걔네들은 아무 부담 없이 그냥 이뻐지기만 해. 하면 돼. <laughs> 우리 아들들은 그냥, 그냥 그 어떻게 키우는 게 그 항상 걱정이고, 항상 걱정 때문에 이게 굉장히 그, 어, 무겁죠, 그게 어떤 때는. 그리고 그 교육을 시키고 뭐 그럴, 그럴 때는 또 힘들 때도 있고. 그러니까 힘든 게 없어졌어요. 그런 걸. 그래서 아주 재밌게 할 거고, 그 이상은 뭐, 아, 우리 음악가들끼리 만나서 뭐 챔버 뮤직 같은 거 할 때는 항상 그런 마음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일하는 게 이제, 어, 서울만 아니라 어, 특별히 파리 같은 데 가면 뭐 저는 그 파리 음악가들은 내 천사들이라고 항상 불렀는데 천사들 다시 보게 되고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. 그런 뜻을 합니다. 사람들이 그 발전하는 거에 대해서 자기가 얼마나 배우고 얼마나 넓히는 게 중요하다. 근데 바로 그렇게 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음, 그리고 또 특징은 제가 그 같은 악기를 했었기 때문에 아, 아, 피아니스트로 봐서도 이건 뭐, 뭐 너무 잘하고, 그리고 레퍼토리 같은 것도 너무 쉽게, 너무 쉽다고 그러죠. 그러면 나에 비해서는 <laughs> 내가 하는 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빠르고 쉽게 하는 것 같아요. 아, 그래서 뭐 그 도이치 그라모폰 이 그, 그 레코딩 회사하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일을 하게 되고 그런 거에 대해서 참 그 이상 기쁠 수가 없죠. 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그거, 그거 한 가지밖에 없어요. 부모들이 자기 아이들이 잘 커지는 것 같이 음악가들도 똑같이 그, 그, 그 다음 후배들이 그 잘하는 거 보는 게 제일 그 기쁘고 만족한 것 같아요.
사실 제가 그때는 만 열여섯, 만 열일곱 정도였는데 물론 달라졌겠지만 저는 음악을 대하는 태도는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. 제 음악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는 아마 저보다는 관객들이 더 잘 알 것 같아요. 도이치 그라모폰, 어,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음반 사서 듣는 걸 되게 좋아했는데 아마 제 음반의 반 아니면 사십 퍼센트 정도는 아마 도이치 그라모폰 음반이었을 거예요. 왜냐하면 너무 좋은 음반과 좋은 연주자들, 명연주자들이 도이치 그라모폰과 함께 작업을 했기 때문에. 그래서 저로서는 뭐 어떤 레이블이 최고의 레이블이다 이런 걸 말할 수는 없어요. 어떤 연주자가 최고의 연주자다 이런 걸 말할 수 없듯이. 하지만 어, 어렸을 때부터 그 듣던 그런 레코드 레이블과 함께 지금 일할 수 있어서 너무, 어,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, 어, 그럼 다른 종류의 플랫폼 이런 건 제가 잘 모르겠어요. 어, 사실, 어, 저는 개인적으로 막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음악을 듣는 편이 아니어가지고요. 그리고 저는 그냥 연주를 하고 아니면 매니저나 레코드 레이블이 제안을 하면 제가 좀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면 뭐 어떤 이벤트도 할 수 있는 거고 그런 거 가지고 저는 그냥 피아노를 칠 뿐인 것 같아요.